왜? 나 부른 거야, 너가? 아, 제가 제가 약간 미안.
완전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저를 너무 좋아해요.
진심일까요? <laughs> 너 하트는 안 받아주고. 우리가 일 위했다! Triple crown!
Triple crown!
빙.
내가 하나를 보여주고 싶어.
여기 내 폰 있다. 기다려봐.
부엌, 우리 부엌에서 배고픈데 밥 너무 오래 걸려서 죽. 줘. 줘. 신유나, 이채령,
신유진, 밥 줘. 그래서 여긴 내 자리.
거기 내 자리야, 친구야.
그러면 여긴 내 자리.
넌 나에게 초콜릿을 줬죠.
Where's my, where's my 신발? Where's my, where's my 신발?
어, 내 신, 내 십 초.
누가 내 신발 먹었어? 나도 초콜릿.
몇 시까지?
하나 남았다.
여섯 시까지?
야, 너 입안에 있는 거 다 안 먹고 나한테 보여주면.
왜 그래, 우리끼리.
오늘 어때, 나?
이거 봤던 착장이어서 딱히 새롭지가 않다.
갑자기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장이에요.
그래도 제일 좀 그래서 야, 멋있지?
맛있죠? 오늘 오늘 언니는 예뻐. 아, 너무 멋있다.
그치?
저는 오늘 여행 온 느낌으로다가 입고 왔어요. 저희 너무 상반되는 거 아니야?
사랑해, 리아야.
어. 내가 이걸 이러고 입고 있어서 그래.
줘봐, 나 줘봐. Hey you! 이게 뭐야?
막 이런 거
이건 이쁘다. 이건 이쁘다.
But I'm fire 안에 있는 dream.
야, 이제 반대쪽으로 하자. 날 봐.
<laughs>
재밌어. 오늘 너무 하루 만족스러워.
마지막 하루를 갑자기 아쉬워. 마지막 하루 되니까.
갑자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살면 돼.
<laughs> 뭐.
<laughs> 지금부터 우리 열심히 살면 돼.